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네, 산성구역 현재 어, 해리스톤 철거하고요. 한창 계속 공사를 진행 중인데요. 이천이십칠 년 말에 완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제 산성구역에서 제외된 옆에 이제 빌라, 빌라가 모여있는 이제 구역이 있는데요. 어, 그곳을 또 모아서 이제 지금 동의서 받아서 성남시청에 제출해 놓고요. 어, 재개발 추진하고 있는 구역이 있습니다. 자, 그 구역 내에 있는 빌라 매물들 선별해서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새롭게 최소 투자금 한 일억 오천에서 원래 일억 육천까지 이제 투자 가능한 빌라 매물들만 있었는데요. 오늘 이제 투자금 일억 삼천오백 정도로 가능한 새로운 빌라 매물이 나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오천오백이고요. 임대보증금은 일억 이천, 요거는 이제 현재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주인이 거주하고 있는데 일억 이천까지는 전세 임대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세를 일억 이천에 잔금 날짜랑 맞춰서 이렇게 전세를 드리면요, 투자금은 일억 삼천오백으로 가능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 입주도 하시려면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분은 이 점 팔 평이고요. 공동주택가 구천육백육십입니다. 이제 공동주택가가 이제 감정평가에 중요한데, 어, 그렇게 이제 매매가 대비해서 떨어지는 편은 아닙니다. 이제 제가 예상을 해봤을 때 한 일억 육천사백 정도 감정가가 나올 걸로 보이고요. 어, 일억 육천 만약에 사백 요 예상대로 나오면 요 매매가하고 차이가 구천 정도 납니다. 구천 정도. 그래서 이제 요 네 개도 이제 피가 제가 예상한 거긴 하지만 피가 낮은 것들로 이제 네 개를 선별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 구천이면은 괜찮고요. 또 이제 공동주택가가 일억 아래이기 때문에 어, 다주택자분들, 다주택자분들 취득할 때 취득세, 어, 절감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일억 미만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초기 투자도 이제 일억 삼천오백으로 가장 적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뭐 빌라 삼 번 오늘, 어, 새롭게 올려드린 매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개 중에서요, 이제 요 일 번 매물 한번 보시면요, 매매가 삼억 오천이고요. 임대보증금 이억 들어있습니다. 실투자금 일억 오천이면 가능하고요. 지분 육 점 구 평, 어, 공동주택가 일억 육천팔백 높습니다. 다른 매물들에 비해서 어, 많이 높습니다. 일억 육천팔백. 그래서, 어, 감정가가 일억 팔천오백 정도, 피가 육천사백. 어, 요대로 제가 예상한 대로 나오면은 뭐 요 P, 그래서 가장 낮게 예상되는, P가 가장 낮게 예상되는 이게 가장 좋은 매물로 보이고요. 한 일억 오천 투자해서.
자, 전용 면적이 오십이 점 오 제곱미터, 방 세 개, 욕실 두 개고 이천칠 년식입니다. 어, 주차도 가능하고요. 오 층 중에 오 층. 그래서 건물 상태도 제일 괜찮습니다. 이 빌라 좋고요. 최소액으로 투자하려면은 이제 삼 번 일억 삼천오백. 오늘 이제 구십칠 년식이고요. 이제 사 층 중에 이 층이고 방 두 개, 욕실 하나, 전용이 삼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전세는 이제 임대료를 잔금에 맞춰서 놔야 되고요. 자, 이것으로 오늘 이제 산성동 재개발 추진 구역 내에 있는 아주 최소액으로 할 수 있는 이 빌라 삼 번 하고요. 또 이제 네 개 중에서 일억 오천 투자해서 가장 좋게 보이는 빌라 일 번 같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